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환자분의 원치 않은 증상 때문에 너무 힘드신 듯 합니다. 일단 적어주신 내용으로 볼 때 정신적인 긴장과 스트레스가 몸의 장기와 조직에서 불특정 증상과 불안 증상을 일으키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발생한 증상을 신체 증상이라고 하고 관련 장애를 신체화장애라고 합니다. 신체화장애는 불안장애의 한 변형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환자가 겪게 되는 정신적 또는 사회적 스트레스나 갈등이 직접적인 정신적 문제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신체의 여러 기관에서 염증이나 통증 등의 다양한 증상으로 대신 드러나는 신경정신과적 질환이 신체화 장애입니다. 심신증으로 불리기도 하며 환자는 고통스럽지만 여러 검사에서 특별히 진단되지 않으면서 신경성 무슨 무슨 병이라는 얘기를 자주 듣게 됩니다. 이러한 신체 증상은 평소 뇌가 긴장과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나 조절이 어려우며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적절히 표현 또는 발산하지 못하는 분들에게서 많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환자는 자신의 증상이 왜 발생하는지 그 이유를 모를 수 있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식생활이나 충분한 수면이 이루어지지 못하면서 신체 리듬이 깨지거나 피로가 누적되고 체력이 떨어져도 신체 증상은 쉽게 유발될 수 있습니다. 신체화 장애의 악화를 막고 호전시키려면 신체화 장애 자체의 검사와 진단뿐 아니라 환자분의 체질, 장부 기혈의 상태를 정확히 진찰하여 적절한 처방과 치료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래야 심신이 모두 안정되고 뇌 스스로 자신의 감정과 스트레스를 조절하여 신체 증상을 극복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한방치료가 신체화 장애의 근본 치료에 도움될 수 있습니다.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자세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